대한민국 동서남북 모든 부동산 정보는 네오비 동서남북에서. 안녕하세요. 네오비 동서남북티비 광민아입니다. 지방 부동산 투자에 관심 있으신 분들을 위해 관심 가지시면 좋을 만한 부동산 투자 호재 소식 준비하였습니다. 청주 오창에 들어설 다목적 방사광 가속기 구축 사업이 예비 타당성 조사를 최종 통과했다는 소식인데요. 한때 다목적 방사광 가속기 구축 사업으로 인해 청주 부동산이 한껏 달아오르기도 했는데요. 과연 어떤 내용인지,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관심을 가지시면 좋을지 같이 준비해 주셨다고 하니까요. 지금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조시영 공인중개사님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청주 동남지구 공인중개사 조시영입니다. 오창 방사광 가속기가 예비 타당성 조사를 통과하였는데요. 예산액이 당초 구천구백팔십억 원에서 일조 사백오십사억 원으로 대폭 늘어나 사업의 내실을 더할수 있게 되었다고 하네요. 기본계획이 확정되면 올 칠월부터 설계에 들어갈 예정이며, 계획대로라면 이천이십삼 년 설계를 마치고 이천이십칠 년까지 공사를 완공하고 이천이십팔 년부터 본격적인 운영이 가능할 것으로 예측을 하고 있답니다. 오창이 첨단산업으로 점점 더 우뚝 서 나가고 있는 지금, 오창 주거단지에도 어, 전국의 많은 투자자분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녹지 공간이 아주 많아 곳곳에 공원이 잘 조성되어 있고 직장과 주거 공간이 잘 형성되어 있는 복합 자족도시인 오창에 다가구를 건축할 수 있는 택지와 전원주택지에 관심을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한동안 오창의 다가구 주택이 수요보다는 공급이 많아 건축 공급이 최근 몇 년간 주춤했었는데요. 오창이 각종 호재 격경사에 발맞춰 건축 경기 또한 활발하게 재개되고 있습니다. 또한 전원주택지를 찾는 분들이 눈길이 이곳으로 쏠리고 있는데요. 도심과 아주 가깝고 기반시설이 잘 되어 있는, 또한 또 쾌적한 주거 환경이 선호도를 높인 게 아닌가 싶습니다. 전원주택지 특성상 도로에 대한 도로 지분을 토지 가격과는 별도로 매입을 하여야 하는데요. 이곳은 국가에서 개발한 택지지구이기에 토지 매입 비용이 크게 부담이 없답니다. 그래서 오창 과학산업단지 내 전원주택지에 관심을 갖는 분들이 많은데요. 어, 적극적으로 관심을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위치 좋은 곳은 오창과학산업단지 안이 내려다 보이고 청주 시내까지 멀리 보이는 이곳 전원주택지에 음, 많은 관심들을 갖고 전화를 주시는데요. 이 영상을 보시고 어, 전화를 주시면 더 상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또한 수익성 건물인 다가구 주택에도 실거주와 투자 목적으로 관심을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오창과학산업단지는 아이티비티 산업체가 대거 입주하여 있기에 젊은 직장인들이 주 고객층으로 꾸준하게 수요층들이 증가하고 있으니 적극적으로 매수에 관심을 가져보시기를 바랍니다. 이상 청주 동남지구 공인중개사 조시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한동안 오창의 다가구 주택이 수요보다 공급이 많아서 건축 공급이 최근 몇 년간 주춤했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지금은 오창이 각종 호재, 격경사에 발맞추어서 그런지 수요가 급격히 늘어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거기에 맞춰서 건축 경기 또한 활발하게 재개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오창이 첨단산업 선도지역으로 급부상하고 있는 지금이 또 다른 기회가 되지 않을까 합니다. 청주 오창 부동산에 대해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청주 오창 부동산 전문가 조시영 공인중개사님과 함께 상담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의 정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응원의 댓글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 다음 부동산 정보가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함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신 애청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지금까지 네오비 동서남부티비 광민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